안녕하세요. 오늘은 짜잔, 해외 배송 택배가 왔습니다. 근데 이게 주소가 너무 간략하게 적혀 있어가지고 제대로 온 것도 신기할 정도예요. 다음에는 한글로 안 적고 영어로 제대로 적어놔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베이에서 캡슐 토이를 샀고요. 일본 가챠예요. 다 스퀴시고, 가격은 좀 많이 주고 샀어요. 이게 미국에서 건너온 거라, 그러니까 일본에 있던 걸 미국에 들고 갔다가 다시 한국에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오래 걸렸어요. 오래 걸리고 비쌌어요. 네, 하나에 10,000원도 더 주고 구매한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갖고 싶었던 거라서 매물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구매하게 되는데, 일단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건 뭐냐면, 말랑말랑 고양이? 대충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이게 슬라임이 들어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라인업이 이렇게 생겼고, 먼저 이렇게 생긴 거 고양이 하나랑 이렇게 생긴 고양이 한 마리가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얘부터 만져볼게요. 오, 진짜 슬라임이 들어있어요. 이게 슬라임 들어있는 게 무슨 느낌일지 되게 궁금해가지고 이거를 구매해봤는데, 약간 단단한 슬라임이 들어있고, 꾹 누르면 되게 강하게 누르면 안에서 이렇게 끊기는 느낌? 딱딱한 젤몬이 끊기는 느낌 뭔지 아시죠? 그 느낌이 들어요. 오, 이것도 만져볼게요.
귀엽네요. <laughs> 이것도 촉감은 같고 생각했던 것보다는 막 재밌는 촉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실망스럽네요. <laughs> 그래도 제가 진짜 궁금했거든요. 이게 너무너무 궁금했어서 이렇게 비싼 가격을 주고도 구매를 해본 건데 그래도 궁금증을 해결해줘서 그리고 엄청 귀여워서 나름 괜찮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를 뜯어볼게요. 이렇게 두 개가 있었고, 이것도 슬라임 들어있는 걸로 샀나? 이거는 이거밖에 안 들어있고, 아니다, 여기 들어있다. 여기 들어있네요. 이거를 슬라임 들어있는 걸로 샀나? 근데 저것도 슬라임 들어있는 촉감이었는데? 말랑말랑 동물 젤리 그런 말이고, 이렇게 생긴 거랑 이렇게 생긴 거 두 가지가 왔어요. 이거는 살짝 겉이 모르겠어요. 왜 이러지? 가챠는 원래는 되게 저렴한 친구니까. 이것도 얘랑 비슷한 촉감이에요. 그래도 이렇게 안에 과일이 들어있고, 근데 이게 약간 변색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들어있는 걸 보니까 들어있는 걸 봐도 모르겠네. 이게 변색이 된 것 같아가지고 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건 파란색인 것 같고 이거는 약간 빨간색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색깔이 살짝 실망스럽네요. 이게 변색이 된 건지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좀 색깔이 별로 안 예뻐요. <laughs> 그래도 생긴 건 예뻐서 진짜 너무 궁금했거든요. 슬라임 들은 게. <laughs> 그리고 마지막은 이건 스펀지예요.
이런 게 안 좋네요. 겹쳐버렸어요. 얘네가 내용물을 확인하고 다 다른 걸로 보내줄 줄 알았는데 확인을 안 하고 그냥 보내줘가지고 그냥 캡슐째로 보내주니까 확인을 할 수가 없었겠죠. 그래도 겹치는 건 좀 아쉽네요. 해외 배송비까지 주고 구매했는데. 일단 여기는 라인업이 엄청 커요. 지모토 빰 모르겠다. <laughs> 제가 나온 건 요거 아까요시빵이랑 이거는 보시빵. 이거는 사이좋게 빵이란 뜻이고 이거는 모자빵인가봐요. 좀 요런 장미빵이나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다 궁금했는데 그래도 제일 궁금했던 거 두 가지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세 가지를 샀는데 두 가지만 나왔다는 거. 하나는 겹쳐서. 그러면 요거는 일단 패키지가 되게 예뻐요. 엄청 귀엽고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는 원래 계획은 패키지에서 꺼내려고 했는데 꺼내기가 너무 아까운데요. 너무 귀여워서. 이거는 모자빵. 근데 공기가 빵빵해서 살짝 만지기 힘들긴 해요. 이것도 패키지 진짜 귀여워요. 고민을 좀 해봤는데 그래도 이거는 겹친 거니까 한번 뜯어보도록 합시다. 칼로 뒤에를 뜯을게요. 패키지가 상하지 않게. 이렇게 생겼고, 스펀지 냄새가 납니다. 오, 엄청 쫀득쫀득해요. 역시 엄청 쫀득쫀득하고 안에서 만졌을 때도 되게 엄청 쫀득쫀득하고 약간 밀도 있는 촉감이겠다 했는데 딱 그 정도 느낌? 근데 생각보다는 늦게 올라오진 않네요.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요거 세 가지랑 고양이 스퀴즈 토이랑 푸딩 스퀴즈 토이 이렇게 리뷰해봤습니다. 제가 너무 호구가 된 것 같으니까 가격은 말하지 않을게요. 아까 전에 대충 말하긴 했지만 제가 너무 마음의 상처를 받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조금 실망하긴 했지만 너무 재밌었어요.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구하기가 정말 힘들 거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슬라임 들은 거는 정말 구하기 힘들거든요. 만져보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것저것 사봤는데 그래도 나름 이게 자기 합리화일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다시 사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는 재구매할지도 몰라요. 이거는 좀 돈이 여유가 있을 때 얘는 이렇게 5개 세트로 한번 사보고 싶네요. 요게 시리즈가 또 나오면. 안녕. 짜잔. 쿠키 영상. 나카요시 빵도 뜯었습니다. 너무 궁금해서. 근데 좀 잘못 뜯었어요. 아, 미안해 내가. 아, 이렇게 뜯었고 엄청 리얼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되게 말랑말랑해요. 요 모자빵은 조금 쫀득쫀득한 느낌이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엄청 말랑말랑해요. 부드러워요, 엄청. 그리고 되게 늦게 올라옵니다. 오, 스펀지 퀄리티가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는 쿠키 영상. 안녕.